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입니다. 항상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혈관을 약하게 하는 호르몬의 불균형일 때 나타나는 신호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혈관을 약하게 하는 호르몬의 불균형의 상태가 있습니다. 즉 호르몬이 불균형이면 혈관이 약해진다는 거죠. 혈관이 이렇게 한번 약해지면 다시 되돌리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혈관 건강을 우리가 항상 젊을 때부터, 그리고 지금 뭔가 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늦은 때가 아닙니다. 지금부터라도 반드시 관리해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 혈관인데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혈관이 나빠지는 증상, 혈관이 약해지는 증상을 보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뇌심혈관계 질환이 당연히 나빠져 있는 거죠. 그리고 비만 자체도 이미 혈관 쪽에 굉장히 데미지 주고 있습니다. 혈액 검사에서 만성염증 수치가 올라가 있으면 혈관이 나빠져 있는 거죠. 그리고 증상으로도 다리에 쥐가 자주 난다든지 어지러움증, 기립성 저혈압, 수족냉증, 하지정맥류가 있으면 분명히 여러 가지 신호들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 살펴보면 우리가 혈관을 그러면 잘 관리하자, 그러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잘 관리해야 된다는 당이론적인 이야기밖에 할 수가 없었는데, 제가 혈관 문제로 내원하시는 분들 다 살펴보니까 그분들의 공통점 중에 하나가 호르몬적인 불균형. 우리 몸 이 5개가 다 이렇게 연관을 맺고 있거든요. 혈관이 나빠져 있다고 하면 분명히 호르몬도 일부 기여를 하고 있고, 혈관이 나빠지면 호르몬도 영향을 받습니다. 또 호르몬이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또 혈관에서 또 어떤 문제가 있어서 호르몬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르몬과 혈관이 굉장히 밀접한 관련을 이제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사실 혈관과 호르몬은 우리 몸을 조절하는 가장 중요한 조절자이고 자율신경계에 영향을 받고 있는 대표적인 우리 몸의 중추적인 시스템입니다. 따라서 혈관이 나빠지고 있다고 한다면 분명히 호르몬적인 문제가 있는데, 어떤 호르몬적인 문제들이 있고 그런 호르몬적인 문제가 있을 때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를 살펴보면 아까 혈관이 나빠지는 증상과 호르몬의 불균형 증상을 결합시켜서 아, 호르몬적인 부분을 바로 잡았을 때 혈관 건강이 개선될 수 있겠구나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성장 호르몬은 우리 몸의 혈액을 순환시키고 근육을 재생시키는 호르몬이죠. 우리 몸의 노화 방지 호르몬의 가장 대표적인 호르몬입니다. 성장 호르몬의 불균형이 있으면 당연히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깁니다. 실제로 혈액순환 문제가 있어서 오신 분들 살펴보면 성장 호르몬 수치가 굉장히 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장 호르몬 수치가 떨어지면 무기력하고 운동을 해도 근육이 늘지 않고 다리에 쥐가 자주 납니다. 순환시키는데 제대로 된 어떤 시스템을 구축하지 못하니까. 그리고 배가 부쩍 나오죠. 혈관이 나빠지는 여러 가지 증상이나 검사 소견이 있는데 이런 증상들이 결합되어 있으면 성장 호르몬 부족을 의심하고 성장 호르몬을 체크하고 그것을 높여주셔야 됩니다. 성장 호르몬 높이기 위해서는 단백 섭취를 충분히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또 근력 운동을 통해서 허벅지 근육을 늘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밤에 숙면을 취해야 된다는 것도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두 번째는 인슐린 호르몬인데요. 인슐린 호르몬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분들이 혈액순환이 굉장히 안 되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인슐린 호르몬은 적절하게 나와야 되는데 인슐린 호르몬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굉장히 탄수화물 섭취가 과도하게 많다든지 아니면 인슐린의 어떤 저항성 증가로 해서 인슐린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인슐린 호르몬이 올라가면 이것 자체로서 체내에 혈당이 증가되고 혈관의 염증이 악화되면서 혈액순환이 잘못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인슐린 호르몬 자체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게 되면 우리 몸의 염증인자로 작용해서 통증을 일으키거든요. 여기저기가 아프다. 그럼 인슐린 기능의 저하로 인해서 필요할 때 당을 우리 머리에 공급하지 못하니까 brain fog, 어떤 뇌 인지 기능이나 뇌 판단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는 거. 그다음 식후에 무력감을 호소할 수가 있고 만성적인 피로, 그 인슐린 기능의 저하로 인해서 필요한 에너지 대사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만성적인 피로를 호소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증상이 있으면 혈액순환이 나빠지는 인슐린 호르몬의 문제라고 볼 수가 있고요. 비타민 D 호르몬은 비만을 막아주고 우리 몸에 있는 중성지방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호르몬입니다. 따라서 비타민 D 호르몬이 부족하게 되면 콜레스테롤이 올라가면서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해서 특이한 증상이 아주 심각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칼슘 대사로 인해서 어떤 문제들이 생기죠. 그 다음에 골다공증의 문제도 생기겠지만 비타민 D가 부족하게 되면 생체 리듬의 조절에 영향을 미치면서 전반적인 기능의 저하나 우울감 같은 것들을 호소하게 됩니다. 멜라토닌 호르몬은 대표적인 항산화 호르몬이죠. 그리고 항염증 효과를 하기 때문에 혈액 내에 있는 염증을 완화시켜주고 혈액 내 증가하는 활성산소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멜라토닌 호르몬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몸에서 혈액순환도 문제를 가지게 되는 거죠. 멜라토닌 호르몬이 부족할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들을 보면 깊은 잠을 못 취합니다. 숙면을 못 취하죠. 그리고 멜라토닌 호르몬이 문제가 되면 우리가 잠을 자면서 이게 항산화 작용을 강력하게 하는데 자고 나도 피로 회복이 안 되고 염증이 생겼을 때 잘 낫지를 않습니다. 멜라토닌 호르몬은 어떻게 분비되는지 아시죠? 낮에 햇빛을 쬐었을 때 생성이 되었다가 밤에 잠을 잘 때 빛이 완벽히 제거되었을 때 분비됩니다. 그래서 밤에 숙면을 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잠을 잘 때 완전히 이렇게 깜깜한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TV를 켜놓고 자거나 스마트폰을 머리맡에 두고 자는 것들은 멜라토닌 호르몬 분비에 굉장히 저해되는 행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코티졸과 아드레날린은 스트레스 호르몬이죠. 적절할 때는 우리 몸에 긴장 효과를 주고 집중력을 높이는 효과를 하지만 만성적으로 높아지면 아드레날린 같은 경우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압을 높이는 역할을 하고 코티졸 같은 경우는 체지방을 축적시켜서 비만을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두 호르몬이 계속 올라가게 되면 혈관의 활성산소의 증가로 인해서 혈관이 산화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촉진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잡아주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코티졸과 아드레날린이 지속적으로 높으면 빈맥, 심장이 굉장히 빨리 뛰고 두통, 그다음에 코티졸이 계속해서 많이 나오다 보면 부신 피로로 인해서 이유 없는 피로를 호소하게 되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에 대한 집착, 먹고 난데 탄수화물이 이유 없이 계속 먹게 됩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의 집착이 갑자기 강해졌다고 한다면 본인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코티졸 호르몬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는지를 살펴보면 좋습니다. 그래서 코티졸과 아드레날린을 잘 분비되게 하려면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게 제일 중요하죠. 스트레스는 생각에서 오잖아요. 그래서 생각 중지 훈련, 그리고 스트레스를 줄이는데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운동입니다.
활동입니다. 그래서 근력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해주고 하루에 적어도 7,000보에서 10,000보는 걷도록 하면서 머릿속을 비워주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가까운 가족이나 친한 지인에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는 것도 굉장히 필요할 것 같습니다. 혈관과 호르몬이 서로를 돌보게 해야 됩니다. 서로가 약한 고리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지금 이 순간 혈액순환에 어떤 문제를 느끼고 계신 분들은 자신 호르몬의 불균형이 있지 않는지 살펴보고 제 영상들에서 말씀드리고 있는 각종 호르몬들을 정상화시키는 방법들을 잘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박민수박사 TV를 지속시키는 생명력입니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